어쨌든 핵심은 내년 지방선거 이기면 된다 이거죠. 내년 지방선거 이길 수 있는 필승법 있습니다. 민주당을 국민의힘이 이길 수 있는 필승법. 그게 뭐냐면요. 나라를 위해서 정치를 하면 돼요. 그게 무슨 말이냐? 지금 민주당에서 대한민국을 위한 법이 없죠. 경제 다 파탄 났고요. 경복궁에서 중국인이 똥을 싸지르던, 쿠팡에서 정보를 막 빼가던 중국인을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, 아니 중국인이라는 단어 자체도 말하면 안 되는 지경에 이르렀고, 곳간 하나 지키지 못했다며 쿠팡을 죽이려는 정책을 오히려 벌이고 있죠. 무안참사는 무안 어쩌고저쩌고의 사건이 되어버렸고요. 북한에 우리나라 국민이 그렇게 붙잡혀 있는데도 신경도 안 씁니다. 지금 이렇게 민생, 국민을 위한 그러한 정책이 없는 와중에 국민의힘이 나라를 위한, 민생을 위한 행보를 걸으시면 대한민국에서 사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, 저 정당은 정말 우리 나라를 위해서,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 정당이구나 하고 표를 던져준다고요. 뭔 사과를 해서 표를 얻어요. 지금 이 나라가 이 꼴이 됐는데도 중도인 사람들은 애초에 정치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에요.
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